안녕하세요. 코스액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 부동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한이 빠르게 네 수만에 이기는 수순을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상이 이 자리 갑니다. 그러면 초에서는 부동이죠. 그 다음에 포를 이렇게 넘겨놓고요. 초에서는 둘 게 없습니다. 계속 부동수를 유지하게 되겠죠. 포를 이렇게 넘겨놓으면 쉬워지죠. 상이 원위치하면서 포장을 치면 깔끔하게 외통이 됩니다. 간단하죠? 다시요. 상이 이 자리, 이 자리 오고 포를 이쪽으로 넘겨서 그 다음에 포를 이렇게 가운데 놓고 상이 원위치하면서 포장을 치면은 깔끔하게 네 수만의 외통이 되겠습니다.